만약 다리가 저린데도 통증을 참고 계속 걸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마다 신경 손상이 심해져서 한 번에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짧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걷다가 다리가 저릴 때는 참지 마시고 특정 자세를 취하면 증상이 좀 좋아집니다. 바로 안녕하세요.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신경관이 좁아져 이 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오래 걸으면 엉치나 다리에 저린 통증이 나타나는데요. 간헐적 파행이라고 불리는 이 증상 때문에 길바닥이라도 앉아서 쉬고 싶었다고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협착증으로 다리가 저려서 걷기 힘들 때 어떤 동작을 취하면 통증 없이 오래 걸을 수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래 걷다 보면 이 체중 무게 때문에 디스크 높이가 정상적으로 조금씩 낮아지거든요. 이때 척추뼈 뒤쪽의 인대도 쭈글쭈글하게 접히면서 신경관을 좁게 만듭니다. 정상인은 걸을 때 신경관이 좀 좁아져도 문제가 없지만 이미 신경관이 좁아진 협착증에서는 이 여유 공간이 없기 때문에 신경이 심하게 눌리는 것이에요. 따라서 걸으면 걸을수록 엉덩이나 다리 쪽으로 무겁고 저린 간헐적 파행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헐적 파행이 있는 분들은 특정 자세를 취하면 증상이 좀 좋아집니다. 바로 허리를 이렇게 앞으로 숙이는 자세인데요. 허리를 앞으로 숙이면 척추뼈 뒤쪽이 벌어지면서 구불구불하게 접혀있던 황색 인대가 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일시적으로 신경관이 넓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신경 압박이 조금 해소되는 것이죠. 이러한 현상을 응용해서 협착증 환자분들이 다리가 저려서 걷기 힘들 때는 다음의 운동법이 도움이 됩니다. 바로 인사 스트레칭이라는 운동인데요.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행 중 엉덩이나 다리 저린 통증이 나타날 것 같으면 일단 멈추세요. 그래서 선 채로 아픈 쪽 다리를 뒤에 두시고 통증이 없는 쪽 다리에 체중을 실으세요. 이후에 양손을 뒷짐지듯 엉덩이에 대시고 인사하듯이 허리를 구부린 채 2에서 3초 정도 정지하는 겁니다. 이 동작을 한 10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신경관이 넓어지면서 증상이 해소되어 걷기가 편해집니다. 만약 다리가 저린데도 통증을 참고 계속 걸으면 어떻게 될까요? 증상도 더 악화될 뿐만 아니라 그때마다 신경 손상이 심해져서 한 번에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짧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걷다가 다리가 저릴 때는 참지 마시고 인사 스트레칭 하는 법 꼭 기억하시길 당부드립니다.
협착증에서 다리 저림 증상을 완화하는 인사 스트레칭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환자분들께서는 좀 혼동되실 수가 있어요. 평소에는 허리 건강을 위해서 허리를 뒤로 젖히는 양반 자세가 좋다고 하더니 왜 갑자기 허리를 숙이는 인사를 하라고 하느냐, 내가 아픈 것도 서러운데 남들한테 허리만 숙이고 다녀야 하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결론은 협착증 환자분들도 평소에는 건강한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가슴을 펴고 허리를 쭉 펴는 양반 자세가 좋습니다. 그래야 허리의 정상 이 S라인 곡선이 살아나서 디스크의 압박을 덜 주게 되고요. 장기적으로 협착증 증상도 완화될 수 있어요. 다만 오래 걷다가 다리 저림이 심해질 때 한해서만 몸을 앞으로 숙이는 인사 스트레칭이 필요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에서 간헐적 파행이 나타날 때 도움이 되는 인사 스트레칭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요약하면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도 평소에는 허리를 쭉 펴는 양반 자세를 꼭 하시길 바라고요. 다만 걸을 때 다리가 저려서 더 이상 걷기 힘들다면 참지 마시고 한 번쯤 고개를 숙이는 인사 스트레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모든 운동은 아무리 간단해 보여도 환자 상태에 따라서 다 필요한 운동이 다르거든요. 따라서 운동을 시작하시기 전에 전문의의 조언을 받아서 적절한 운동을 선택해서 시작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